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에서 9절. 우리 드라마 바이블 통해 읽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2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네, 오늘부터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 시작합니다. 그동안 예레미야의 그 긴 말씀을 통하여서 또 선지자서의 특성상 또 심판의 메시지와 또 좀 어려운 메시지 있었지만요. 이제부터는 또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을 그 따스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실 텐데요. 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에게 축복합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그 전도 여행 가운데 썼는데요. 몇 차 전도 여행이었죠? 네, 2차 전도 여행 가운데 쓴 것입니다. 그래서 2차 전도 여행은 이제 마게도니아, 그러니까 그리스 지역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데, 원래 사도 바울은 그 소아시아, 지금으로 하면 터키 지역에서 있고 싶어 했는데, 그곳에 복음을 증거하고 싶어 했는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이제 환상을 보죠. 이제 어린 아이가 이곳으로 오셔서 이곳으로 오라. 그래서 복음을 전해달라는 환상을 보고 이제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이제 배를 타고 이렇게 넘어가서 쭉 그리스까지, 그래서 고린도까지 넘어가는 그 2차 전도 여행 때 쓴 책입니다. 그래서 가장, 그러니까 갈라디아서가 가장 먼저 써졌다고 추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넘어갈 때 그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제일 먼저 간 곳이 빌립보잖아요. 예, 빌립보에서는 그 자주장사 루디아, 자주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나고 그 옥 속에서 갇혀서 이제 그곳에서 이제 결국은 바울과 실라가 찬양해서 옥문이 열리고 그래서 결국 간수도 구원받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돼서 막 그곳에 교회가 세워졌죠. 그래서 나중에는 옥중에서 빌립보서를 쓰기도 했는데요. 그 다음에 이동해서 이렇게 두루두루 지나서 도착한 곳이 데살로니가라는 지역이에요. 지도를 보면 알 텐데요. 그래서 이제 빌립보 다음에 있는 곳이 이제 데살로니가입니다. 근데 특징은요, 짧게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에는 이제 3주 정도 짧게 있었고요. 그곳에도 회당이 있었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이 바울 일행을 아주 괴롭히고 복음 전도할 때 막 방해하고 대적했던 곳이 데살로니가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디모데만 혼자 남겨두고 바울은 3주 후에 떠나게 돼요. 그리고 이제 베레아를 거쳐서 이제 그리스 아덴에 가게 되죠. 근데 그 아덴에 도착했을 때 그것을 복음 전하고 있는데 이제 디모데가 내려와서 말을 전합니다. 아, 데살로니가에 짧게 있었지만 그래도 교회가 세워졌다. 그곳에 그런데 그들이 신생교회이기 때문에 아직은 잘 주님을 알지 못한다. 그래서 그곳에 잘 양육이 필요하고 그곳에 좀 세심한 그 뭐라죠? 케어가 필요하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고린도로 이동해서 편지를 씁니다. 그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를 이제 쓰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기본 핵심은 그곳에 신생교회가 생겼는데 그 사람들에게 메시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이 그러한 배경 가운데 사실 어제부터 1장부터 이제 시작이 됐는데 계속 쭉 읽어보시고요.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은 본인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너희에게 갔고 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를 나누거든요. 그러면 왜 이런 얘기를 나눌까요? 너희도 이러한 삶을 살라고 바울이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거거든요. 그럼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실 때 핵심 내용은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 1절부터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 너희가 친히 안다. 너희에게 들어갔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절대 헛된 것이 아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2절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이제 이해가 되시죠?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막 맞고 막 그 차고에 묶여서 막 옥속에 갇혀 있었잖아요. 그렇게 고난과 능욕을 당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고만하고 싶고 이제 돌아가고 싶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주님께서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친히 전하였노라. 할렐루야. 정말 고난과 능욕이 있었고 많은 싸움이 있었지만 결국은 복음을 너희에게까지 계속 증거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주님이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도 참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꿈꾸십니까? 아멘. 오늘 하루도 어떻게 하면 주님께 영광 돌릴까 고민하십니까? 아멘. 그러한 삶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어쩌면 그러한 삶과 동떨어진 삶, 교회에서는 경건한데 또 한 주의 삶 세상으로 나오면 내 마음에는 참 왜 이렇게 나의 삶이 중요하고 정작 마음에는 좀 있긴 있는데 정작 복음을 증거하는 또 그렇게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여러분 든다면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내 삶이 왜 그럴까? 그래서 가장 의미 있고 이 우리 인생의 가장 보람된 일은 우리를 살리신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핵심 내용은 우리가 그 주님을 사랑하면 전하게 돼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뭐 어디 음식점 가서 짜장면을 먹어도 너무 맛있으면 막 얘기하게 돼. 거기 너무 맛있더라고. 다 나중에 한번 같이 가자. 막 이렇게 얘기하게 되잖아요. 막 열을 올리게 됩니다. 근데 우리 살리신 사랑하는 예수님의 얘기를 하는데 막 갑자기 다운이 되고 뭐 지금 분위기 안 좋게 그런 얘기를 하냐, 뭐 하시냐고 뭐 이런 마음가짐이 있다면요, 우리 내면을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를 살리신 예수의 복음으로 우리를 뜨겁게 하시고 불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 의만 구하는 우리 되게 원합니다. 첫 번째 나누고자 하는 포인트, 어떻게 하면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자. 자, 오늘 마음속에 우리가 딱 새기고 명심하고 우리가 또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기쁨을 위해, 나의 유익을 위해 사는 삶에서 이제 벗어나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삶이 무엇일까? 그죠? 나를 통해서 정말 그 예수님이 전해지기 원하는 그 영혼은 누구일까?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곳은 어디일까? 늘 그러한 관심 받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저도 이 말씀 4절 말씀 묵상하면서 너무나 큰 힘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로 부름받았음을 오늘 이 시간 선포하고 여러분이 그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있음을 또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옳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분자의 우리가 모든 사명자잖아요. 핵심입니다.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됐고 우리가 정말 어떠한 스킬과 경험이 많아서 부르신 게 아니라 그냥 옳게 여겨주신 거예요. 그게 복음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알 때 늘 감사함으로 우리 살려주신 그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며 나가는 거죠. 우리가 사람의 포커스가 됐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에 자꾸 우리가 그 주력하다 보면은 지치게 됩니다. 사람은 우리를 실망시켜요. 우리는 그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 보고 나가면 결국 실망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깊어지고 뿌리 내리면은 그것을 우리가 이제 인본주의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인권, 그리고 평화, 사랑, 아무리 그 좋은 내용이지만요, 하나님 없는 사랑과 인권과 평화는요, 다 헛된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본주의, 버티컬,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 되고 말씀 따라 이렇게 살아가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가는 것이죠. 우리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늘 우리는 하나님 기쁘게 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주님의 일을 하는데 낙심되고 지친 분 계십니까? 오늘 이 말씀 또 힘을 얻으십시오. 하나님께 기뻐하십니다. 그 마음을 감찰하시고 우리 상황은 어려워도 또 주님의 일을 하는데 뭐 주위에 있는 사람들 때문에 막 지치고 낙심하고 막 실망한 분 계십니까? 오늘 힘을 얻으십시오. 하나님이 마음을 감찰하시고 모든 상황을 다 보고 계시고 하나님 기뻐하세요. 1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가 너에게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 안다. 바울은 3주만 있고 결국 쫓겨나듯이 도망갔잖아요. 이 데살로니가. 하지만 헛되지 않다. 이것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 난 상관없다. 너희가 나에게 어떻게 반응하든지 나는 상관없다. 우리에게 좀 이런 마음이 필요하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담대하게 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하고, 그렇다면 그것에 우리가 자꾸 관심을 갖고 포커스를 맞추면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참 어제도 기쁨에 대한 말씀 나눴지만요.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기뻐하라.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더 이제 우리가 말씀을 깊이 묵상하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돼야 우리의 삶이 정말 신명나고 기뻐하는 삶, 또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거든요. 근데 나의 삶 기쁨과 하나님의 기쁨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뭘 이렇게 하라고 불러주신 건 아는데 그것이 나의 기쁨이 되지 않는다면 늘 고민하고 뒷걸음치게 되는 것이잖아요. 중요한 건 주님과 깊은 교제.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될까? 늘 그 주님 기뻐하시는 묵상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코람데오, 늘 주님 앞에서 내 앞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면요, 하나님께서 계속 은혜 부으시고 기름 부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남을 위해서 나가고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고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그런데도 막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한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을 기쁘게 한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한 자이죠. 아멘이시죠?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부어지는 이 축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6절 보면 이렇게 되죠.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사도 바울 고백한 우리는 사람에게서 뭐 명예를 얻거나 인정을 얻고 사랑받으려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우리 마음에 거짓이 없다. 너에게 아첨하거나 탐심으로 나쁜 의도로 하는 게 아니다. 계속 반복되거든요. 우리가 좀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상대방이 어떠한 반응을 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의 기쁨을 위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다. 그때 우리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그죠? 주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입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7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유모가 자녀를 기름같이 아주 그렇게 부드럽고 아주 그 텐더하게 sweet하게 너희를 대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마음으로 너희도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이러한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사도로서 권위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권위를 앞세우기보다는 그러한 유모가 아이를 아주 아끼고 사랑하는 것처럼 기름과 같이, 그죠? 그렇게 너희를 대했으니까 너희도 서로를 그렇게 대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유모는 그래서 nursing mother입니다. Nursing mother인데요. 이제 표현을, 그러니까 유모는 어려서부터 아이에게 젖을 주고 아이를 안고 이게 케어하고 나중에는 이제 지금의 유모와는 좀 개념이 많이 달라요. 그래서 그 당시의 유모는 훨씬 깊고 아이를 정말 사랑하는 그러한 이미지, 또 그런 사람들만 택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지금이야 뭐 이렇게 뭐 카메라를 설치해서 보면 부모 없을 때 아이를 뭐 못되게 했다 그러한 내용도 많이 나오는데요. 이 당시만 해도 정말 엄마와 같은 그러한 젖을 먹이며 나중에는 후견인의 역할을 하면서 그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유모가 오히려 더 자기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 배경 그죠. 그래서 엄마가 아이를 케어하는 것처럼 이런 표현보다 더 의미 있는 표현이에요. 유모가 아이를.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은 같은 피를 나눈 형제자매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유모가 아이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사랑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교회가 든든히 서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한다는 거죠. 8절 말씀 이렇게 됐어요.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됨이라. 아멘. 내가 생명을 주기까지 너희를 사랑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기뻐한다. 이것은 근데 표현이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됨이라. 쉽게 표현하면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근데 너희가 나의 사랑함이 됨이라, 이 뜻은 좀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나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사랑을 부어줬기 때문에 내 안에서 그 사랑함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어주셔서 생명을 다, 우리가 어떻게 인간의 마음으로 생명을 다하기까지 기뻐하고 그들에게 그들 사랑합니까? 그죠? 근데 주님이 사랑을 부어준 거죠. 오늘 이 시간 주의 십자가의 사랑이 정말 우리에게 부어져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참 유모가 그 아이를 정말 케어하고 아끼고 젖을 먹이고 정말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 서로가 그러한 사랑을 할 수 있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위에 있는 가정, 배우자, 또 자녀, 또 친구, 또 까다로운 영혼들까지도 여러분 좀 마음에 안 내키고 선뜻 그런 까다롭게 하는 영혼들도 그 사랑으로 덮어줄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 사랑을 달라고. 청년 사역을 하는 이호섭 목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음식점도 열었는데 양떼 커뮤니티라는 이제 사역단체 만들어서 아주 젊으신 목사님인데 이제 가출하고 방황하는 그 청소년들 있죠. 그런 청소년들을 이제 먹이고 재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제 지금은 이제 작은 음식점도 운영하면서 거기서 또 일도 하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 아이들을 말씀으로 양육시켜 잘 키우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일이 있냐면 그 아이들이 이제 브로큰된 패밀리 가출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좋을 땐 좋은데 이제 나 뭐 상태 안 좋을 때 막 나가서 막 향락을 즐기고 그리고 갑자기 전화 와서 보면 경찰서에 가 있으면 가보면 뭐 싸워서 남을 또 때리고 막 이래. 그래서 경찰서에 잡혀 있고 그럼 가서 이 목사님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그 상대방에게 이제 막 죄송하다고 합의해달라고 막 이렇게 사정을 하는 거죠. 막 심지어는 막 무릎까지 꿇고 그분들에게 막 죄송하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정작 사고를 친 그 학생들은 데리고 있고 이렇게 사랑을 부어주는데도 그냥 막 오히려 아 그러지시 말라고 제가 뭐 저 사람이 먼저 잘못했다면 오히려 당당하고 무례한 거예요. 근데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보면서 이 목사님이 지치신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너무 힘들다고. 저는 이 사역을 감당하는 자격이 없는 것 같다. 너무 힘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대요. 하나님 너무 무례하다. 어떻게 고마워도 안 하고 내가 늘 가서 이렇게 무릎까지 꿇는데 저는 저렇게 무례하고 당당합니까? 근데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데요. 너도 그랬다 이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너가 나를 깊이 만나기 전에 너도 내 앞에서 그렇게 무례하고 목이 뻣뻣하고 그렇게 늘 잘못했지만 당당했다 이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러면서 기도하는데 십자가의 은혜가 막 부어지더래요. 그래서 하지만 나는 널 위해 십자가에서 죽었다. 그러한 너를 그냥 계속 사랑으로 십자가 위에서 죽기까지 사랑했다. 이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게 그거잖아요. 이제 유모가 아이를 사랑한 같이 이렇게 사랑하는 그 마음이 부어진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하고 그 아이들을 정말 사랑으로 하려고 힘달라고 기도하고 지금도 그 귀한 사역 가운데 그 가출한 청소년들만 잘 케어하는 그런 귀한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며 나갈 때 우리 가운데 주의 사랑이 부어지기 원하고 또 중요한 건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 되어서 우리가 그 기쁨을 흘려보내는 영혼을 살리는 자들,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우리 모두 되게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이 시간 어둠은 다 떠나갈 줄 믿습니다. 기쁨의 영이 부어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